오늘 여러분 부활신앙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 부활하시고 40일 동안 이 땅에 제자들한테 약 10번 나타나셨습니다. 그 중에 오늘 본문은 세 번째 나타나신 장면입니다. 21장 1절 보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 호수에서 또 제자들에게 자기를 나타내셨으니 나타내신 일은 이러하니라. 디베랴 호수, 다른 말로는 갈릴리 호수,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디베랴는 갈릴리 지방의 행정도읍지입니다. 그러므로 갈릴리 호수라고도 부르고 디베랴 호수라고도 부르는데 같은 호수입니다. 어떤 데는 갈릴리 바다라고도 말하고 있죠. 그만큼 넓은 호수입니다. 그 갈릴리 호수에 가보면 참 신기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더운 지역에 있기 때문에 물고기들이 더운 지역에 있는 물고기는 온대성 물고기가 살 것처럼 생각하죠. 그런데 놀라운 건 냉대성 물고기가 살고 있습니다. 왜냐? 헬몬산이라는 산에서 차가운 물이 내려와요. 그래서 그 갈릴리 호수에는 냉대성 물고기가 많이 살고 있어요. 이걸 알아야만 오늘 본문이 은혜롭습니다. 냉대성 물고기를 잡기 위해서는 낮에는 햇볕이 뜨겁기 때문에 햇볕을 피해 물고기들이 깊이 내려갑니다. 밤에는 윗물이 차갑기 때문에 물고기들이 위로 올라옵니다. 그래서 제자들이 물고기 잡는 그걸 상상할 때 냉대성 물고기를 잡았다고 생각해야 은혜가 된다는 걸 아시고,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오늘 말씀으로 찾아오신 줄 믿습니다. 2절 봐요. 시몬 베드로와 디두모로 하는 도마와 갈릴리 사람 나다나엘과 세베대의 두 아들, 이게 야고보 요한이에요. 또 다른 제자 누군지 이름은 없어요. 총 7명이 있는데 3절 시몬 베드로가 나는 물고기 잡으러 가노라. 여러분, 베드로가 물고기 잡으러 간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누가복음 5장 마태복음 4장에 보니까 3년 전에 예수님을 처음 만났을 때가 물고기 잡다 만났어요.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분명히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보다 갈릴리로 먼저 가겠다. 그래서 그 약속의 말씀을 알고 그들이 갈릴리 호수로 간 거예요.
거기서 옛날을 추억하며 물고기를 잡고 있는데 다른 제자들도 나도 가겠다. 그래서 7명이 갔습니다. 4절 보세요. 날이 새어갈 때 예수께서 바닷가에 서셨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그들이 물고기를 잡는데 밤새 3절 하반절에 보니까 물고기가 잡혔대요, 안 잡혔대요? 하나도 안 잡혀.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날이 새어갑니다. 예수님께서 바닷가에 섰으나 제자들이 예수신 줄 알지 못하는지라. 여러분 5절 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얘들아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대답하되 없나이다. 여러분 지금 4절을 알고 5절을 봐야 돼요. 예수님인 줄 알았어요, 몰랐어요? 몰랐어요. 그런데 지금 밖에 서 있는 사람이 얘들아 그러는데 여러분 8절에 보니까 지금 예수님과 제자들의 거리가 거기 기록돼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앞에 계신 이창길 장로님한테 장로님 이러면은 가까이 계시니까 장로님 그런 거잖아요. 그 나영수 집사님 저 뒤에 계시네. 나영수 집사님한테 집사님 이러면 돼요? 저 뒤에 계시니까 집사님 이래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여러분 지금 예수님이 얘들아 이렇게 말한 게 아니에요. 50간 떨어졌대요. 8절에 보니까 50간. 그게 알아듣기 쉽게 얘기하면 90m예요. 90m면 상당한 거예요. 90m면 상당한. 우리 교회 건물이 벽부터 벽 끝까지 47m예요. 두 배도 더 떨어진 거니. 그러면 상당히 떨어졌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얘들아! <laughs> 바닷가에서 얘들아! <laughs> 이렇게 말씀한 거예요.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laughs> 그래요. 이렇게 손발이 맞아요. 머리 먹지. 없나이다. 아니 여기서 크게 했으면 거기서도 좀 크게 해야 정상인데. 오케이. <laughs> 없나이다. 이야, 일단 누군지는 모르지만 얘들아 그랬는데 그때 쓴 애들라는 단어가 파이디온인데 당시 통용어로 6살 7살짜리를 불렀던 용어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육적으로는 예수님보다도 나이가 많은 제자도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 보실 때 그들은 영적으로 어린아이 같았어요. 예수님을 제대로 믿지 못하고 부인하고 떠나가고, 그러니까 그들을 얘들아 라고 불렀던 거예요. 그런데 너희에게 고기가 있느냐 그랬더니 없나이다. 6절 봐요. 이르시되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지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여러분 아직까지 예수님인 줄 모르고, 그러나 그들 밖에서 어떤 어른이 배 오른편에 던져보라 하니까 순종을 했는데, 여러분 잘 모르고 순종을 해도 오늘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을 듣고 순종할 때 하나님이 기적을 일으켜 주십니다.
밤새도록 물고기를 잡았다면 왼쪽 던져봤을까요? 안 던져봤을까요? 던져보겠죠. 위는 동서남북 다 던졌죠. 오른쪽이라고 안 던져봤겠습니까? 그런데 놀라운 건 여러분, 똑같은 자리에 똑같이 던져도 예수님 말씀 의지하고 던질 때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오늘 여러분, 그동안에 내 힘으로 해도 해도 안 됐던 일, 오늘부터 말씀 듣고 다시 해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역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동안에 신기하게 안 됐던 일들 하나님 말씀으로 듣고 믿음으로 순종할 때 역사가 일어나게 돼 있습니다. 배 오른편에 그물을 던져라, 그리하면 잡으리라 이랬어요. 그랬더니 이에 던졌더니 물고기가 많아 그물을 들 수 없더라. 얼마나 많이 잡혔냐면 7명이 배에 타고 있는데 7명이 들으려고 해도 들리지 않을 만큼 잡혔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7절 봐요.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이건 요한입니다. 요한이 베드로에게 이르되 주님이시라. 저분 주님 같다. 주님이시라. 그랬더니 시몬 베드로, 역시 다혈질 베드로 답습니다. 그냥 물고기를 잡으면서 웃통을 싹 벗고 막 그냥 물고기를 잡고 있는데 주님이시다. 그러니까요, 여러분 보통 수영장에서 수영을 해본 사람들은 알아요. 수영할 때 옷 입고 하는 게 편해요? 옷 벗고 하는 게 편해요? 수영할 때 입고 있던 옷도 벗어요, 입어요? <laughs> 보통 벗잖아요. 그런데 베드로가 일단 예의를 갖춘 건데, 이스라엘 옷은요 이렇게 옷이 품이 커요. 그거 입고 바다에 들어가면 사실 상당히 힘들어요. 옷이 물을 먹죠. 거기다가 막 헤엄치기 어려운데, 어쨌든 예수님이다, 주님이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옷을 챙겨 입더니 바다로 뛰어들었어요. 그리고 약 90m 되는 그 거리를 헤엄을 쳐서 막 헤엄치는 베드로를 상상해 보세요. 여러분, 수영 좀 해본 사람은 알겠지만 이건 수영장에서 수영하고 달라요. 상당히 어려워요. 막 힘겹게 수영해요. 8절, 다른 제자들은 육지에서 거리가 불과 한 50칸쯤 되므로 작은 배를 타고 물고기 든 그물을 끌고 와서, 베드로는 헤엄쳐 오는데 다른 제자들은 배 타고 왔어요. 9절, 육지에 올라보니 숯불이 있는데 그에 생선이 놓였고 떡도 있더라. 여러분, 이 장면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헤엄을 쳐서 먼저 나왔단 말이에요. 막 나왔어. 그러면은 보통 상식적으로 여러분, 우리 아들내미가 아빠다 그러니까 저쪽에서 막 배 타고 있다가 헤엄쳐서 막 나오면 제가 여기 서가지고 어떻게 해야 돼요?
쫓아가가지고 막 헤엄쳐 오는 놈을 아들아 오랜만이다 하고 막 끌어안고 뽀뽀하고 이래야 정상 아닙니까? 그런데 예수님이요, 첫 번째 나타나셨을 때도 베드로한테 한마디도 안 하세요. 20장에 나오거든요. 두 번째 나타나셨을 때도 도마하고만 말 많이 하셨지 한마디도 안 하세요. 제자들한테 총체적으로는 이야기하셨어요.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그런데 베드로하고는 한마디도 안 하세요. 그러면 베드로의 심정이 어떻겠습니까? 거기에다가 헤엄을 쳐서 나왔는데 그 뒤 장면에 예수님이 베드로와 끌어안고 반가워했더라 이렇게 써 있으면 할렐루야인데 예수님이 또 한마디도 안 하시. 그런데 거기 왔더니 예수님이 육지에다 숯불을 피워놨습니다. 숯불에는, 여기 말하는 숯불에는 의미가 있어요. 무슨 의미인가 한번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18장, 요한복음 18장 18절입니다. 시작. 그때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여러분, 지금 예수님을 부인하기 직전에 베드로가 날씨가 추워서 불을 쬐고 있죠. 이게 원어로 안드리키아니에요. 숯불, 숯불을 쬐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본문에 나오는 여기 있죠. 예수님이 숯불, 이 숯불이 안드리키아니에요. 숯불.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며칠 전에 있었던 사건인데 베드로가 지금 먼저 헤엄을 치고 탁 나왔더니 그 자리에서 하필이면 예수님이 숯불을 펴놓고 거기 계시네. 며칠 전에 본인이 이 대제사장의 여종의 말에 예수님을 모른다 맹세하고 저주까지 한 자리가 어디예요? 숯불 앞이요. 숯불 앞. 여러분, 숯불을 본 순간 생각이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나요. 아무리 바보도 날 거예요. 탁 생각이 나. 예수님이 그리고 나서 베드로를 향해 말씀하십니다. 10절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지금 잡은 생선을 좀 가져오라. 인격적인 대화를 하는 게 아니라 생선 좀 가져와라. 시몬 베드로가 올라가서 그물을 육지에 끌어올리니 가득히 찬 큰 물고기가 153마리라. 이같이 많으나 그물이 찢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여러분, 베드로의 몸은 지금 다 적혀 있어요. 온몸이 얼마나 지금 춥겠습니까? 그런데 지금 베드로가 예수님하고 인격적인 대화는 하나도 못하고 물고기 갖고 오라니까 그걸 끌어올려 가지고 한 마리 한 마리 셌어요.
거기 보니까 큰 물고기가 153마리. 12절 한번 봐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와서 조반을 먹으라 하시니 제자들이 주님이신 줄 아는 고로 당신이 누구냐 감히 묻는 자가 없더라. 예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더라. 이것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후에 세 번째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신 것이라. 지금 예수님과 베드로가 한 공간에 있지만 전혀 예수님과 인격적인 대화는 못 나누고 있어요. 아침밥을 먹는데 예수님이 준비는 해주셨긴 해주셨지만 베드로 입에 맛이 있을까 없을까 지금 모래를 씹는 듯. 그게 지금 뭔 맛인지 잘 모르고 먹긴 먹었어요. 예수님을 모처럼 만났는데 인격적으로 환영도 별로 안 해주지, 좋은 대화도 못하지, 밥맛이 있겠어요. 어쨌든 잘 먹었는데 드디어 드디어 예수님과 베드로가 참 인격적으로 나눈 대화가 15절입니다. 그들이 조반 먹은 후에 예수께서 시몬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이 사람들보다 나를 더 사랑하느냐? 여러분, 엄청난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요한의 아들 시몬아. 헬라에는 사랑을 크게 네 가지로 나눕니다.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 이성 간의 사랑 에로스, 여러분 친구 간의 우정 필레오, 그리고 부모님의 사랑 스톨게. 그런데 지금 예수님이 질문하시는 건 우리 성경으로 보면 똑같은 원어지만 이게 원문으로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아가페 하느냐? 이렇게 물으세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옛날에 베드로였다면 물론이고 말고요, 주님 내가 아가페 합니다, 이렇게 대답할 수도 있었는데 베드로가 주님, 내가 주님을 필레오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주님, 내가 주님을 아가페 사랑은 못해도 필레오 사랑합니다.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내 어린 양을 먹여라. 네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 어린 양을 먹여라. 어린 양, 거기다 줄을 그으세요. 아르니온, 갓 태어난 양, 막 출산한 양, 어린 양을 먹여라. 또 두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하시니 이르되 주님 그러하나이다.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이르시되 내 양을 쳐라. 거기서 말하는 내 양, 프로바티온, 성장 중에 있는, 인간으로 얘기하면 청소년기.
성장 중에 있는 양. 세 번째 이르시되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이번에 이제 세 번째는 베드로 눈높이로 내리십니다. 네가 나를 필레오 하느냐? 그때 베드로가 심각하게 생각하다가 주님, 내가 주님을 필레오 하는 줄 주께서 아시나이다. 내 양을 먹여라. 내 양을 먹여라. 거기서 말하는 내 양, 프로바톤, 성장이 끝난 양. 성장이 끝난 양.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물으시면서요, 여러분 무의미가 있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을 몇 번 부인했어요? 세 번. 예수님이 지금 몇 번 물으세요? 세 번, 세 번. 베드로는 이 말씀이 너무나 충격적이고 가슴에 담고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베드로전서 5장 2절에 베드로가 그의 서신에 기록해 놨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2절 찾아보겠습니다. 베드로전서 5장 2절부터 4절까지. 그가 많은 사람들한테 권면할 때 이 말씀을 사용합니다. 시작. 너희 중에 있는 하나님의 양무리를 치되 억지로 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 자원함으로 하며 더러운 일을 위하여 하지 말고 기꺼이 하며 맡은 자들에게 주장하는 자세를 하지 말고 양무리의 본이 되라. 그리하면 목자장이 나타나실 때 시들지 아니하는 영광의 관을 얻으리라. 아멘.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물으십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예수마음교회 나상진 목사야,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오늘 여러분 여기에 진심을 담아 여러분도 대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시제가 현재형입니다. 지금 나를 사랑하냐? 과거에 네가 나를 부인했다 할지라도, 과거에 네가 나를 모른다 하고 저주까지 했다 할지라도 지금 나를 사랑하느냐? 그렇게 물으십니다. 오늘 거기에 대답할 수 있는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해야만 목회도 즐겁고, 하나님을 사랑해야만 신앙생활이 행복하고, 하나님을 사랑해야만 모든 것이 수월합니다. 오늘 여러분 주님이 물으십니다. 하나님을 사랑하시냐고. 주님을 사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갈릴리 호숫가에서 주님은 시몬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시몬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예수 마음 예배당 예수, 자기 이름 넣고 주님은 상진에게 물으셨네. 사랑하는 상진아, 넌 날 사랑하느냐? 오 주님, 당신만이 아십니다. 목회하다 보면 별일 다 있죠. 살다 보면 참 힘든 일 많죠. 여러분, 그 모든 어려움을 이기는 게 뭐냐? 그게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건 진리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아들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사랑이 아니면 불가능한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게끔 한 겁니다. 여러분, 그 사랑이 우리를 위해서 죽었다가 살아나신 것 아니겠습니까? 사랑 때문에 오늘 우리도 그 사랑이 겨워서 그 사랑으로 남은 인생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 제목 읽어보겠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자. 여러분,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지금 빈 배가 가득 찬 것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잃었던 사랑이 회복되게 돼 있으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면 주님을 더 사랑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게 되는 줄 믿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확실하게 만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주님 살아계십니다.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절망이 변하여 희망이 됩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염려, 근심, 걱정이 변하여 감사가 됩니다. 여러분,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부정적인 인생이 긍정적이어집니다. 주님을 만나기만 하면 슬픔이 기쁨이 됩니다. 모든 상황이 간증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부활의 주님을 제대로 만나면 신앙생활이 의미 있어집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것보다 남은 인생이 더 복이 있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려면 부활신앙을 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주님이 베드로를 찾아오셔서 그 상처받은 심령, 예수님을 부인하고 예수님은 사랑하지만 그가 예수님을 부인했기 때문에 멀리 떠나 있었고, 예수님 그분이 한마디도 안 하실 때 마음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런데 식사를 하신 다음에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주님, 내가 주님을 사랑하고 말고요. 주님을 사랑하고 말고요. 세 번 질문을 답합니다. 주님을 사랑하고 말고요. 그렇다면 너에게 부탁이 있다. 내 양들을 보살펴라. 여러분, 그 말에 은혜를 받은 이 베드로가 훗날에 성령 받고, 여러분 베드로가 어떻게 죽었나 아시죠? 예수님 맡기신 그 양들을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데, 그런데 내가 어찌 감히 예수님하고 똑같은 모양으로 십자가에 달리겠는가? 나를 거꾸로 못 박아 주시오. 그래서 여러분, 베드로는 십자가에 거꾸로 못 박혀 순교당합니다. 그 힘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그 힘이 어디서 나왔을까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 사랑이 회복되고 나왔습니다. 그 사랑이 그것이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사랑으로 하면 어떤 환경에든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여러분 경험하시길 바랍니다. 그 사랑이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그 사랑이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대신 죽어주셨습니다. 그 사랑 갖고 남은 인생 승리하는 삶의 주인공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